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요 날씨가 아주요 온도가 올라가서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꽃송이들이 아주 그냥 하나 둘씩 피기 시작하는데요. 어찌 보면은요 한 3일 있으면 활짝 개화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요, 요즘에는 날씨 온도가 좀 고르지 못해서 통풍시키는데도 조금 좀 그렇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요, 초파리가 좀 몇 마리씩 몇 마리씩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답니다. 어느 분이 글을 주셨어요. 초파리가 있다고. 근데 당연히 여름보다는 요즘에가 초파리가 생기기가 더 쉽답니다. 왜냐면은요, 통풍이 늘 이렇게 24시간 되는 게 아니고 따뜻할 때만 주로 이렇게 바람을 소통하게 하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아이들이 생긴답니다. 오늘은 요 아이도 마음을 놓을 수는 없지요. 곧 요 아이도 꽃을 필 것 같은데요. 자, 목기린이요. 목기린 선인장에도 이렇게 목기린 선인장에 대개 보면 목기린 선인장 키울 때 이렇게 그쪽을 향해서 초파리들이 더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초파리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, 그분들한테 제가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초파리는 각종 해결책이 많지만은요, 저는 요거를 많이 사용한답니다. 요것도 사용할 때 있고요. 자, 보세요. 화원에 가면은 요거 있지요. 요것도 사용한답니다. 요것도 때에 따라서 요것도 사용하고요. 정 심하다 싶을 때는, 아우 진딧물도 그렇고 초파리도 그렇고 좀 그러네 싶을 때는 제가 요 비카드를 사용을 한답니다. 요 비카드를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요. 농축이 가라앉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흔들어 준답니다. 자, 이렇게 흔들어서요. 물병, 요 정도 물병에 제가 좀 떨어뜨려 볼게요.
이렇게 떨어뜨렸답니다. 해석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푸른색이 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석한 물을 여기에다가 좀 뿌릴게요. 초파리, 아 진짜 초파리가요 바글바글 할 때가 좀 있답니다. 아니 이 아이들이요, 요즘에는 베란다가 따뜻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아주 번식하기 좋은 그런 곳이죠. 자, 이렇게 뿌려줬답니다. 이렇게 뿌려주세요. 이렇게 뿌려주시고 요 꽃 화분에도 꽃에는 뿌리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은, 자, 제가 카메라를 제가 손으로 들겠습니다. 화면이 흔들려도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왜냐하면은 바라보시는 분들이 잘 보이셔야 되니까요. 꽃에는 뿌리지 마시고 요 부분 흙에다 뿌려준답니다. 줄기에 다도 상관없습니다. 예방 차원에서 요 가재발들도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뿌려주면은 좋답니다. 초파리들이 완전히 아주 그냥 숫자가 많아지기 전에 몇 마리 도로 다닐 때 이렇게 뿌려줍니다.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뿌려주실 적에는 문도 열어놓고 뿌리시면 더욱 좋고요. 저는 그냥 보통으로 그렇게 뿌려준답니다. 자, 보세요.
꽃에는 닿지 않게, 잎순에는 닿지 않게 뿌려주세요. 다도 괜찮은데 요 비카드는요, 분말 성분이 있어 가지고 잎장에 닿아서 마른 후에는 좀 희끗희끗하지요. 미관상으로 볼 적에는 별로 좀 예쁘지가 않답니다. 그래서 안 닿게 잘 뿌릴게요. 저희 집에도 초파리가 없었는데요. 최근에 몇 마리 생겼답니다. 문을 제대로 오픈해서 요 아이들 있는 곳에는 제대로 오픈된 곳에요. 그런 곳에는 초파리가 없는데 저 모퉁이에 공기가 잘 통풍이 되지 않는 곳에는 이렇게 초파리가 날아다닌답니다. 아침에 저도 이 아이한테 아까 보여드렸죠? 이거 비카드 말고, 요 비카드가 아니고 다른 약품을 보여드렸죠? 그 약품으로 요 아이들한테 뿌려줬답니다. 그런데 요 초파리 박살내기에는 비카드가 아주 제격이랍니다. 이렇게 미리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더욱 좋답니다. 우리 집에는 초파리가 없어 그러시기 전에 한번 살펴보시고요. 비카드 한 병 구입하시면 오래도록 사용한답니다. 2, 3일에 한 번 정도 뿌리면 좋겠습니다. 아이들은 봄꽃이랍니다. 봄꽃도 잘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좋답니다. 이렇게 뿌리실 때 문을 열어놓고 뿌리시면 더욱 좋고요.
자, 이런 식으로 뿌려준답니다. 그러면은 아주 좋답니다. 자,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뿌려준답니다. 2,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2, 3일에 한 번씩 뿌려준답니다. 아까 보여드렸던 그거죠. 요거를 선택해도 좋고요. 그린썰, 그린킬이죠. 요 약을 뿌려줘도 좋은데요. 초파리가 심하다, 초파리가 너무 심하다 할 적에는 비카드 인터넷 구매해도 되고요. 가까운 농약방에 가셔서 비카드 말씀하시면 다 준답니다. 요거는 그다지 부패될 일 없고 하니까요. 사놓으면은 아주 오래도록 쓰니까 좋답니다.
요 병에 물을 가득 채웠다면은 커피 티스푼 있지 않습니까? 커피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어도 괜찮답니다. 초파리가 많다 싶을 적에는 요 액체를 조금 더 여유 있게 타주세요. 괜찮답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어느 분이 초파리가 있다고 이렇게 글을 주셔서 이렇게 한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렸답니다. 여러분, 엄청하게 심하게 생겼을 때, 많이 초파리들이 번식했을 때 뿌려주느냐, 아니면은 초기에 박살 내느냐, 초기에 박살 내주세요. 아시겠죠? 이제 따뜻한 베란다에서는 더 심하게 아주 활개를 필 겁니다. 초파리들이. 그러니까 몇 마리 돌아다니네 할 적에는요, 어김없이 아주 초전박살 해주세요. 그러면은 괜찮을 겁니다. 그래서 예쁜 꽃 구경도 하시고 예쁘게 반들반들하게 한번 키워보세요. 자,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